한번 하고 잘 안 하니까.
行くよ。
任せて。みんな大丈夫？
僕の番だね。一気に攻めする。これで終わりだ。
아, 건? 아, 뭐지? 즉사인가 저거?
私の番ですね。
아, 아프다.
さあ、行くわよ。
얘네들 왜 이래 세?
行くよ。
갑자기 고비다.
あ、はい。
공각을 걸자 그냥.
頑張らなくちゃ。私の番ね。
내 티타 공각이 좋네 엄청. 덕분에 뭐 못 깰 것도 깨고 있다 몇 개는.
この調子でいく。
됐다. 어디서 하지? 지금 보스 지방까지 가야 되는데. 가자. 저기 가야 되는데 뭐. 저 여기서 금방이네. 탈토끼, 탈토끼니까 뭐 금방 탈토가 껴, 끼고 있지. 낚시도 다 끝내고 와야겠다 이번에. 발레리아 호수가 중요한 거구나.
어, 다 왔네. <laughs> 루안까지 가는 건 좀 해봤지만 보스는 가깝다.
さてと。
아, 근데 꽤 멀다? 어, 왔네? 좋았어. 다 먹은 거지, 맞지? 다 먹었다. 음, 이제 어... 낚시, 낚시 마무리하자. 해안길까지 가야겠네. 조금 멀다. 저, 저기까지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음, 달려. 고민할 때 그냥 가야지. 고민할 시간도 없다.
そこだ。行く。さてと。
아,
さてと、一旦じゃあね。
달리자, 달리자. 쭉 가면 뭐 오 분 만에 가겠지. 아, 해안길에서 좀 낚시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. 아, 이렇게 멀리 일 줄 몰랐네.
잠시만. 어차피 이렇게 한 바퀴 돌 거면 음, 이쪽으로 어차피 안 가도 되고 그냥 이쪽으로 돌아가면 되겠네. 그란셀까지 가야 되니까 순서를 바꿔야겠다. 이쪽 잠시만. <laughs> 아, 아 저장하고 올걸. 뭐지? 발레리아 호수엔 한 번도 안 가봤고
任せて。一旦 じゃあね。
낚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쪽에 마지막에 가야 되나? 마을에 저장할걸. 너 급했다. 그럼 자, 여기서 비효율적이야. 가자. 남쪽이었지. 아, 추천, 아, 추천 감사합니다. 진짠지 모르겠지만.
카카오티비 라이브 운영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, 아, 또 여기 있네.
私の番ですね。えっと、失礼します。
이쪽으로 내려가자. 음, 낚시 마지막? 왜 이거 글자가 굵게 차려져 있냐? 혹시 제일 마지막에 잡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? 아, 아, 거기 저장할 거야 그러면. 음, 이 낚시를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냐. 여기서 여긴가?
ここならな。
음, 저장하자.
ここな。さーて、どの竿を使おうかな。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
어... 살모나? 트라드? 제, 제, 아 이거 미끼가 하나밖에 없어.
それ。あ、あんです って。
아! 아, 그건 것 같은데. 아, 개노가다 아니야? 아, 재료 좀 모아놓을걸.
ここな。
역시 제일 어려운 데라.
さーて、どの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それ。
어?
まずまずかな。
아, 이건 아니다. 아, 이거 살모나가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. 이 미끼 쓴 물고기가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고, 어...
ここな。さーて、どの竿を使おうか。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
어떡하지?
それ。
살모나를 좀 많이 잡아야 되는데, 이런.
あ ちゃ ー、焦った かな。
다행히, 아, 다행히 여기서 살모나가 잡힌다. 살모나 한 다섯 마리 잡아놓고 시작해야지.
ここな。
미끼로
さーて、どの竿を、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いっけー。
다섯 마리만 좀 챙겨놔야겠다.
まずまずかな。
어, 뭐 레인보우.
それ。まずまずかな。
근데 왜 레인보우만 나오냐.
いっけー。
ヒャッホー、これはかなりの大物よ。
에반데.
それ。ま、こんなものかな。いっけー。
못 잡았다.
ヒャッホー、これはかなりの大物
어? 아, 나왔다. 천왕령.
よ。な、何よこの魚。あ、
おお、そ、その魚は。
로이드다.
ロイドさん。
せ、赤褐色の鱗に燃えるような真紅の目。ま、間違いない。それは奴だ。バレリア湖の主だよ。
ええー、こ、これがあの主なの？
うーん、まさか君に釣り上げられてしまうとはな。釣り手帳を渡した者として嬉しいようで悔しい複雑な気分だよ。しかし、これもエイドスのご采配。ここは素直に実力を認め、これを進呈させてもらおう。ただいまをもって君は我が調香師団公認の特級調師に認定された。しかし、これに満足することなく、今後とも釣魚道に邁進してくれたまえ。
<laughs> ありがとう。えー、っと、とりあえずお礼を言っておいたけど、あの、この認定証って何なの？
うん。君の釣り師としての実力を保証する身分証だね。持つ者には調香師団本部で素晴らしい便宜を図ってくれる。オートに用事がある時にはぜひ立ち寄ってみてくれたまえ。
へえ、そうなんだ。なんだかわからないけど、すごそうね。うん、そのうち行ってみるわよ。
ふっふん、釣り人なら誰もが夢見るサービスが受けられるはずさ。おっと、私も負けてはいられん。すぐに次の標的を定めないとな。では、さらばだ。
어, 미끼만 있으면 잡아지네. 막 몇 마리 제한 그런 거 있는 것도 없고 그냥 너 어디다 쓰냐? 어, 이거네. 근데 공속이잖아. 음, 누구 주지? 반강형으로 티타인데 줄까?
천 원을 딴, 딴 사람 주자. 누구 주지? 이렇게 가지 뭐. 됐다. 저장하자. 근데 팔모나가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하냐. 팔모나를 좀 잡아가야겠는데.
ここなら。
음...
さーて、ど の 竿を 使おうかな。
팔모나 한 다섯 마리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とりゃまずまずかな。
돌멩이? 강벌레를 쓰자.
いっけー。
아, 그래도 낚시 트로피 이제 다 따가네.
よし、ゲットよ。
아, 레인보우. 뭐 레인보우 만드냐.
とりゃま、こんなものかな。
돌멩이는 진짜 쓸모도 없는데.
とりゃ
아마 조공사단에선 물고기 파는 것 같은데.
あ、なんですって。とりゃ
몇 개, 몇 개 팔면 되겠다. 레인보우 같은 거 팔면 좋은 거 주던데.
ま、小手調べってところよね。
뭐지? 낚싯대도 맞춰볼까?
ここなら。
프로그로드?
さーて、どの竿を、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
뭐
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
아닌가봐. 강벌레 다 쓰자.
それ。まずまずかな。
아니 왜 레인보우가 뜨는 거지?
とりゃま、こんなものかな。
제발 다른 재료를 챙겨가야겠다. 다른 재료가 아, 이제 고급, 고급 재료만 쓰니까 어... 가자. 한 마리는 못 잡았네. 미끼 돌려줘. 가자. 이제 루안으로 갔다가 그란셀로 가면 되겠네. 볼까? 일단 후첩. 이제 네 개 남았네. 조공사당 가면 또 이벤트 생기겠지? 먼저 오길 잘했다. 두 개밖에 안 주네. 펭귄은 호, 호위 퀘스트는 다 어렵더라고요. 가자. 해안길까지 가야지. 천, 천원 영은 어디다 쓰냐? 좀, 좀 좋은 거 있나? 플래티넘 트로피 노리세요? 아, 플래티넘이라. 성계포도 플래티넘 노리다가 그냥 던졌는데. <laughs> 그, 그거 때문에요? 아이템 연계. 이퍼, 이퍼도 그만, 오퍼도 그만인데 그렇게 힘든 걸 하시면 대단, 대단하시네. 저는 귀찮아 못할 것 같아요. 아이템 준다고.
하하. 강화판 잡는 것도 플래티넘 조건 아닌가? 다 와간다. 아, 음. 해안길에 세 마리 잡으면 끝이네. 다 와간다. 등대에도 뭐가 있네. 낚시하면 바다지 그래. 뭔가 여기서 할, 뭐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낚시였구나. 말로 가자. 여기부터 잡아야 되는데 어디지? 등대 앞인가? 이 근처인 것 같은데? 어, 여기 있다. 저장.
ここならな。さーて、ど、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
음... 어, 재료가 없는 것 같은데. 딴 거 먼저, 딴 거 먼저 잡자. 잔새우.
とりゃま、ここんなものかな。
음, 이거 아니야.
いっけー。
아, 늦게 눌렀, 늦게 눌렀는데.
まずまずかな。それ。よし、ゲットよ。
아, 이게 뭐야? 뭐 이런 것까지 나오네. 잠만. <laughs> 아, 재료가 왜 이리 없냐?
いっけー。もう、悔しいわね。
아, 아, 도망을. 아, 그거였던 것 같은데.
ここ。さーて、どの竿を使おう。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それ。
슈렉. 고급 재료를 잡히는 건 고급 재료를 써야 돼.
ま、こんなものかな。
아! <laughs> 고급 재료를 이렇게 날리냐.
ここな。さーて、どの竿を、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
놓치면,
それ。
음, 재료 돌려주나?
ま、小手調 べってところよね。
아, 깜짝. 아, 극혐. 아니, 두 마리나 잡혀, 잡아야 되는데, 왜 이리 안 뜨냐?
ここなら。さーて、どの竿を、餌はどれがいいかな。とり
어, 바로 눌렀어.
ゃよし、ゲットよ。
아! 극혐이다, 진짜.
いっけー。うん、なかなかの獲物ね。
아, 뭐, 이 문어가, 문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
い っけー。
ま、 小手調べってところよね。
응, 나왔다. 하나, 뭐 하나랑 이제 하나 남았네. 그럼 재료가 없네. 내려가자. 해안길에서 뭐야? 낚시 포인트 찾기가 힘든데. 여긴 아니고. <laughs> 뭐 여기까지 들어가네. 어, 여기다.